해피 추석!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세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요. 저는 오늘 레슨에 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송편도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예. 오늘 얼굴이 엄청 부었네요. 많이 자가지고. 오늘은 명절날이라 그런지 차가 좀 되게 막혀요. 저는 레슨 가고 있어요. Listen to the song here in my heart, a melody I start I can't complete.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Listen, oh, a memory I heard.
A hurricane, hurricane, yeah. Sometimes the only way I rush away the pain, yeah. All around, dreaming peace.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When
안전운전하십시오.
you will know I'm still with you. No my life, oh, dreaming peace. When you will know I'm still with you. 아, 오늘 머리가 난리가 났네. 머리 왜 이래? 오늘 좀 많이 부었죠, 저. 저 오늘 진짜 많이 잤어요. 간만에. 아, 진짜 낮까지 잔 것 같아요.
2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아, 또 열려. 아유, 저는 레슨 가고 있어요. 네, 노래 레슨 가고 있어요.
Strong and true. Sometimes I feel so alone, babe. I come taking a toll on my pride. I wish you love, but inside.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Weather is good. 저 영어 공부도 막 마크한테 많이 물어봤어요. 그래서 막 배웠어요. 루카스랑 저랑 제일 좋아하는 영어 단어가 awkward이에요. Awkward. Awkward. 뭔가 모르겠어요. 그냥 너무 웃긴 것 같아. 그냥.
We have nothing on my Is it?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넌 지금 무슨 생각해? 찬열이 들어왔나 보네? 찬열이랑 이따가 레슨하기 전에, 레슨하는 곳에서 만날 거예요. 오늘 같이 레슨 받아요, 찬열이랑. 우리 찬열이가 이제 아마 제 보컬 포지션을 뺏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찬열이가 기대주, 유망주 지금 다 안고 있어요, 지금. Run strong and true, yeah. 찬열이가 고음 자기가 한다고. 찬열이가 제 파트를 빨리 부르는 날이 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와우. Bike unit One more time. Hey, I love it. Oh, okay. 이제 다음 주부터 우리 엑소 것도 녹음이네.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laughs>
안전운전 하십시오.
이제 엑소 것도 녹음을 이제 슬슬 진행을 하면서 뭔가 약간 조금 쌀쌀해질 때쯤에 뭔가 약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슈퍼엠을 하면서 저희의 이제 엑소라던가 백현의 솔로, 태민이의 솔로, 그리고 그런 것들 계속 원활하게 진행이 될 거니까 모르겠어요. 계속 이제 일정이 잡혀 있는데 제가 열심히 이렇게 이제 노력을 하고 한다면 이번 연도가 약간 조금 엄청 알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와, 노을도 이렇게 살짝 지고. 와, 진짜, 진짜 너무 좋다. 이렇게 창문 열고 다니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좋은 하루 잘 마무리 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제 또 근황을 되게 궁금해 하실까봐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로 좀 찾아드렸어요. 찾아뵈었어요. 일단은 큥튜브는 지금 안 올라온 지 꽤 됐잖아요. 그 점에 있어서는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사실 영상 찍은 것들이 되게 그 스포 영상들이 되게 많아서 사실 지금 좀 약간 멈춰 있어요. 일상을 찍을 수 있는 시간도 많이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신다면은 더 좋은 것들로 여러분들의 삶의 활력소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에리 여러분들 오늘 좋은 밤 되시고요.
1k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잘 받고 실력이 조금 더 향상돼서 여러분들의 귀까지 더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백현이가 되겠습니다. 안녕!